자, 여러분들 이제 치지직이 오늘부로 오픈 베타를 close beta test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살펴볼 게 우선은 치지직을 어떻게 들어가느냐부터가 이제 문제죠. 네이버에 들어왔으면 당연히 여기 뜰 줄 알았는데 지금 일단은 보이는 게 없어요. 그쵸? 일단은 여기 그냥 상태에서 보이는 게 없어요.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죠. 네. 무조건 한 번은 떠야 되거든. 근데 지금 일단은 뜨는 게 없어요. 여기에서도 뜨는 게 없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찾아가야 될까? 네이버 게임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. 네이버 게임으로 들어오면 이제 추천 라이브가 일단은 뜨는 상황이 있고, 여기 위에 치지직이라고 베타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네이버 치지직의 화면이 나왔고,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인터페이스 부분을 좀 살펴봐야겠죠. 일단 트위치하고 비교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메인 전광판 broadcasting이 뜨는 부분은 있는데 여기서 음량 조절이 일단 안 된다. 그건 차이점이 있고, 이제 여기에 뜨는 부분들은 이제 트위치와 동일하게 뭐 파트너나 뭐 이런 직위가 있는 분들만 아마 뜨게 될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추천 탭이 있고 여기 이제 방송들이 뜨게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추천과 동영상밖에 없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? 일단은 세부 카테고리가 없기 때문에 게임에 맞춰서 그 스트리머들이나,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방송하시는 분들을 찾아갈 방법이 일단 없어요. 그럼 요 이제 로스트아크나 이런 탭을 눌렀을 때 가지느냐? 가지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은 편의성을 위해서라도 클릭을 했을 때 갈 수 있는 부분들을 개선을 해야겠죠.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뭐 가지지를 않기 때문에 편의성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할 점이 지금 일단 많이 보인다. 이 위에 이제 주요 일정 나오는 것들은 뭐 나름 참고할 만하겠죠. 그리고 이 최근 소식 부분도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모든 스트리머가 다 뜨진 않을 거예요. 아마 나중에 이제 팔로우하는 사람들만 뜨겠죠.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방송에서 녹화는 안 됐는데 지금 이 사이트 자체에 버그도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녹화가 안 돼서 화면이 안 나오지만 지금 제가 아무것도 팔로우한 상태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는 이제 팔로우 채널이라고, 원래 이제 팔로우라면 팔로우 채널이라고 뜨는데 이게 지금 안 뜨거든요. 근데 제가 아까 팔로우를 안 했는데도 팔로우 채널이 떴어요. 예. 아직까지는 미세하게 버그도 있는 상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래서 편의성 부분은 좀 많이 고쳐야 될 것 같고, 제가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팔로우를 한다 치면
공간을 새롭게 재탄생시키는.
이제 이렇게 떠야 되는데 아까는 팔로우를 안 했는데도 팔로우 채널이 떴어요. 버그가 좀 있어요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얘기한 카테고리 탭을 진행을 해봅시다. 이렇게 뜨긴 해요. 뜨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다. 지금 편의성은 아직까지는 많이 고쳐야 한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베타니까 나중에 뭐 좋아지겠죠.